지난 일 일이었는데요. MBC 정상화위원회가 지난 팔월 퇴직한 김세의 전 기자의 재직 시절 리포트에서 인터뷰 조작을 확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다섯 건이 확인됐다 이렇게 기사화되고 있는데요.
배낭 매신 분들 예절을 좀 지켜주셔야겠습니다. 김세의 기자입니다.
출퇴근 시간도 아니었는데 등 뒤에 불룩 튀어나온 큰 가방이 자리를 차지해 다른 승객들의 이동이 어렵습니다.
아, 이거 가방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구만 이거.
같은 상품이라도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가격 차가 최고 칠십오 퍼센트나 차이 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백화점하고 대형마트하고 같은 제품인데도 가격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대형마트 쪽을 많이 이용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선물이니까 백화점 포장 비용 감수해야겠죠. 하지만 가격 차이 많이 안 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애플이 소비자뿐만 아니라 계약을 맺은 수리업체와도 불공정 거래를 해온 걸로 드러났습니다.
약속 날짜보다 수리가 늦어진다며 고객이 강하게 항의합니다.
벌써 며칠 전에 수리를 마치고 돌려받았어야 하는데 아직도 수리가 안 됐다고 하니까 답답해서 항의하러 왔어요.
한 패스트푸드 업체가 이달 초 가격을 전격 인하했습니다.
밥 한 끼 사 먹기가 진짜 부담스러울 때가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가격이 내렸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MBC 뉴스 김세의입니다.
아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인터뷰, 그다음에 녹취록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면 안 되는 사람들 조작 사례들이 사용이 된 거예요.
음.
뭐 MBC 취재 차량 운전해 주시는 기사분께서 직접 일반 승객인 것처럼 들어가서 가방 때문에 불편하다 이런 얘기하고 뭐 마트, 백화점 가면 고객인 것처럼 하면서 마트 직원, 백화점 직원이 대신 해주는 겁니다.
음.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단순히 뭐 부탁하는 수준이 아니고 진짜 말 그대로 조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애플 이 수리 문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서 해왔는지 정체불명이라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전혀 이런 녹취가 활용이 안 됐는데 이걸 다른 데서 본인이 알아서 구해온 다음에 이 녹취록을 입힌 거죠.
마트 직원이나 백화점 직원에게 부탁을 했다라는 가정도 약간 좀 틀릴 수 있다. 왜냐하면 홍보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대기업 홍보실에서 이러이러한 리포트를 하는데 좀 해주세요라고 기자가 부탁했을 개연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예, 그렇게 되면 이게 홍보 자료인지 이게 보도인지 이제 구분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겠죠. 음.
아주 질 나쁜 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 뭐 더 봤으면 하는데요.
예, 예.
예. 한번 보시면서 뭐가 조작됐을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확인해 보는 거예요?
네.
찾아내는 거예요?
네.
보겠습니다.
갑질을 일삼아온 대형마트가 공정위의 철퇴를 맞았습니다.
한 대형마트에서 납품업체의 직원이 다른 회사 제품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 제품들까지 정리하시나요?
항상 이렇게 해왔어요. 당연히 해야 되는 것처럼 하고 있는 건데요, 뭐.
마트 직원이 납품업체 직원들에게 막말도 쏟아냅니다.
책임감이라는 게 없고 주인의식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주말 식품 다시 언제 파냐 이거예요. 저도 여러분한테 뒤통수 치겠다는 겁니다.
어떠세요, 보시기에?
아, 상당히 그 연기 톤이고 어, 재연 배우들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처음에 연기 톤이 너무 나오기 때문에 들으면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처음에 보셨던 이 다른 회사 제품까지 정리하시느냐 이렇게 했더니 답변이 당연히 해야 하는 것처럼 늘 그렇게 해오고 있다 이렇게 답변하는데 이 부분이 현장에서 확보된 목소리가 아니고 현장에서는 촬영만 하고 다른 데서 이 목소리를 구해와서 이 화면에 입혔다는 겁니다.
음, 음.
다른 하나는 이 대형마트의 갑질로 이 납품업체 직원들이 본인 업체의 상품이 아닌 것들도 정리를 해주고 있다. 뉴스의 시작에 그렇게 그림 스케치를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 그림이 모자이크를 쳐서 그렇게 한 건데 원래는 이 납품업체 직원이 다른 업체 직원, 다른 업체 상품을 정리해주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일상적으로 <laughs> 본인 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다 모자이크 치고 아, 이 직원이 다른 업체 것까지 해주고 있다.
아, 아, 그래요?
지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시작부터. 그러니까 시작부터 틀린 내용인 뉴스 자체가 거의 뭐 지상파에서 가짜뉴스였다.
어.
이렇게 봐도 틀리지 않은 부분이고.